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학생이 수업 시간에 만든 마인드맵입니다. 안녕하세요, 육지해적입니다. 선생님들, 실제로 마인드맵 만들기 활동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마인드맵이 교육적으로 효과가 있다라는 거는 모든 교사들이 잘 알고 있겠지만, 그걸 이제 학생들한테 시키기 위해서 종이에 쓰거나 그리게 하면은 준비하는 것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참여하는 학생들도 많은 노력이 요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전자기기로 하면 좋은데, 시중에 마인드맵 만드는 프로그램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생각보다 사용 방법을 새로 익히기가 쉽지 않아서 바로바로 써먹기에는 또 곤란한 점이 있습니다. 요즘에 제가 많이 밀고 있는 패들렛, 제 영상을 통해서 많이 쓰고 있으신가요? 저는 전에도 말했듯이 연간 결제를 해가지고 최대한 수업 중에 활용을 많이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를 따라서 패들렛 사용에 익숙해져 있는 선생님들은 이 패들렛으로 마인드맵 구현하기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저도 이걸 활용해서 수업을 해봤고, 준비도 엄청 쉽게 했고, 학생들도 사용법을 금방 익혀가지고 마인드맵을 만드는데 딱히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패들렛으로 마인드맵 만들기 활동을 아주 손쉽게 그러나 높은 퀄리티로 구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육지해적 출항합니다. 먼저 마인드맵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패들렛에 들어오셔서 패들렛 만들기, 그리고 새 게시판에 들어가면은 여기 오른쪽에서 형식을 고를 수 있죠. 형식에서 freeform을 클릭을 합니다. 저는 주제를 물리학 1 1단원으로 잡았거든요. 그 물리학 1 1단원은 역학 파트로 에너지, 뭐 힘, 가속도, 열기간, 물체의 움직임이나 운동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마인드맵이라는 것이 교육적인 효과를 발휘를 하는 순간이 어느 정도의 한 섹션을 끝내고 난 다음에 그 섹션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다양한 개념들 있잖아요. 그것들이 이제 학생들 머릿속에는 아직은 좀 산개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정신없이. 그 용어들의 유기적인 관계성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드는 방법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선생님들 머릿속에는 어쨌든 용어들이 잘 정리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플러스 카드 추가를 합니다. 카드 추가해서 머릿속에 있는 내가 생각한 하나의 섹션 안에 있는 관련 개념에 대한 용어를 생각나는 대로 적습니다. 작용 반작용 법칙 쭉 적어볼게요. 작용 반작용 법칙 플러스 카드 플러스 눌러서 또 카드 추가. 용어만 추가하시는 겁니다. 용어만. 가속도 법칙. 자, 근데 이렇게 예쁘게 정리해 있으면은 지금 최초 배치 자체가 학생들한테 힌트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좀 뿌립니다. 이렇게 무작위로. 자, 이런 식으로 생각나는 대로 어떤 한 범위 안에 있는 개념을 다, 용어를 다 일단 적어보세요. 근데 뭐 사실은 선생님들이 아무리 이 전문성이 우수하더라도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네, chatGPT한테 도움을 구합니다. 물리학 1 1단원 역학에 관련된 용어를 100개 나열해줘. 뭐 이런 식으로 문법을 쓰셔도 되겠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옮겨 쓰셔도 되는데 또 너무 많으면 학생들 머리가 좀 아플 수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참고를 해서 핵심적인 개념을 몇 개 골라서 적으시면 되겠죠. 미리 만들어둔 샘플을 좀 보여드리면, 배경화면은 이제 chatGPT한테 그려달라고 했습니다. 사과가 어떤 역학의 상징이 될 수 있잖아요. 왜냐면은 뉴턴, 역학하면은 이제 떠오르는 1인자 과학자가 뉴턴, 뉴턴 하면 또 떠오르는 것이 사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거를 활동하고 나서 학생들한테 보상으로서 사과 모양 키링을 선물로 줬습니다. 그 3D 프린터로 프린팅 해가지고 학생들한테 나눠준 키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개념들을 나열하고 대략적인 방법에 대해서 적어놓은 카드를 넣어놨어요. 뭐라 적혀있냐면, 참고로 이거 이런 식으로 카드 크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드래그 하면은 그것도 꿀팁이죠. 물리학 용어들을 연결시켜 마인드맵을 완성해보자. 카드의 색깔을 바꾸어 시각적으로 구분하기 쉽게 만들 수 있다. 네, 이런 식으로 우클릭해서 색깔 바꿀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삽입하여 자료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자. 필요에 따라서 카드를 추가하여도 좋다. 간단한 뭐 제약, 규칙을 설정을 해서 학생들이 보일 수 있게 해놓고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한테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만들었죠. 하나의 폼을 오른쪽 위에 화살표가 이 돌고 있는 모양이 있거든요. 직사각형 모양으로. 요거 클릭하시면은 복제가 가능합니다. 복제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거를 1조 복제, 2조 복제, 3조 복제 해가지고 학생들이 개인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게시판을 여러 개 복제를 했습니다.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이, 이거를 단순히 복제만 하게 되면 학생들이 수정할 수 있는 것들이 제한적이거든요. 뭐 카드를 추가한다든지 아니면 편집해서 사진을 추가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요 오른쪽 위에 공유 버튼 있죠. 공유 버튼에서 방문자 권한, 여기 오른쪽 위에 방문자 권한 눌러서 콘텐츠 중재자를 하셔야 여기 들어온 학생들이 모든 이제 게시물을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설정하신 다음에 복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1조, 2조, 3조, 4조, 5조, 6조 이렇게 해서, 그리고 그렇게 만든 복제물을 공유 버튼 눌러서 링크를 복사한 다음에 이 링크를 이제 학생들한테 공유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복제해서 이거를 이제 학생들한테 나눠주고 학생들이 이 화면에 들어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학생들이 뭘 하면 되냐면요, 선생님들이 살짝 이것만 보여주시면 돼요. 자, 얘들아, 이거 요 개념들 있잖아. 이거 클릭해서 게시물 연결 보이시죠? 게시물 연결 하고 이 연결하고자 하는 카드 클릭하면은 이렇게 연결된다 얘들아. 요것만 설명해 주시면 아이들 알아서 잘합니다. 클릭해서 색깔 바꿀 수 있다. 그죠? 네, 예를 들면 관성 법칙, 작용 반작용 법칙, 그 다음에 어디 갔냐, 가속도 법칙, 이렇게가 뉴턴 제1, 2, 3 법칙이거든요. 요 카드 추가해서 뉴턴 운동 법칙 이런 식으로 연결 연결 이렇게. 그리고 색깔 바꿔서 이렇게 하면 이제 벌써 마인드맵 뚝딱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한테 요구를 하는 게 편집 눌러서 아시다시피 여기에 이미지도 첨부 가능하고 링크, 유튜브 영상 다 첨부 가능합니다. 그래서 플러스 버튼 눌러서 AI 이미지 눌러가지고 뭐 뉴턴과 사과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뭐 구글이나 이런 데 검색해가지고 찾아서 이미지를 찾아서 첨부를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없는 이미지 혹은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이 안에서도 구현이 가능합니다. 자, 4개의 샘플을 주는데 원하는 그림 골라서 업데이트 하면은 이런 식으로 그림 첨부도 가능하죠. 네, 그 다음에 또 편집 눌러서 이미지 검색, 자체적으로 검색도 가능합니다. 뉴턴 해볼까요? 그러면은 이 안에서 또 검색이 가능하니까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이 안에서 해결하셔도 되고요. 금방 하겠죠, 이렇게. 아니면 여차하면 선생님들 이걸로 활동하고 싶으시면 학생들한테 제 영상을 보여주시고 이거 알아서 이거 해라, 뭐 단원도 너 마음대로 원하는 거 하고 주제도 너희가 알아서 정하고 해서 완전히 그냥 그 no base 상태에서 학생들한테 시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하다의 증거로서 이제 학생들이 실제로 제가 애들 데리고 했던 작품을 좀 보여드리면요. 자, 이거 이제 학생들이 한 겁니다. 학생들이 만든 거고 다양한 출처에서 이미지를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딱 봐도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처럼 보이죠. 그리고 예, 이런 것들도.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잘했죠. 이것도 이제 보니까 새로운 카드를 추가를 많이 했더라고요. 이 학생은 마인드맵의 취지에 맞게 잘 구현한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혼자 했는데도 이 정도. 그래서 되게 이제 마인드스럽게 잘 구현해서 제가 실제로 이제 소정의 상품을 줬던 학생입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끝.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마치 대단한 교육 활동을 한 것처럼 영상에서 소개를 했지만 실제로 제가 이거를 사용할 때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급하게 뭔가 업무를 봐야 해가지고 학생들을 좀 내버려둬야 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 그때 써먹었거든요. 그냥 마냥 내가 바빠가지고 얘들아 자습해라 이렇게 하기는 좀 무책임하고, 그래도 좀 유익하고 재밌는 활동으로 이 시간을 좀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실제로 이거를 써먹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곧 시험이 끝나고 방학을 하기 전까지 좀 애매하게 붕 뜨는 시간이 생기죠. 아마 학생들이 이제 시험이라는 제약이 없다 보니까 수업에 대한 참여도가 좀 떨어질 겁니다. 네, 그럴 때 한번 써먹어 보면은 학생들도 이제 선생님들도 만족할 만한 교육 활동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제 구독자 수와 조회수 이런 것들이 좀 빠르게 오르고 있는 편인데요. 재밌는 게 유튜브에 미숙한 나이가 많으신 저희 어머니가 저도 모르게 이 유튜브를 새로 고침하시면서 구독자 수 오르는 거를 체크하면서 그 재미를 즐기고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뿌듯한 마음이 있는데 예, 이거를 제가 이 말 하는 거를 아마 어머니가 <laughs> 보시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해주셔가지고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성장한 육지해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육지해적이었습니다. 안녕.